밀양강은 지금 4시 50분을 기해서 홍수주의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영남루 앞 수변공원은 이렇게 물로 범람하고 말았습니다. 그 산책로가 지금 간당간당하고 있습니다. 물이 점점 불어날 것 같고 아마 비가 더 온다면은 밀양강 상류 지역인 운문댐과 밀양댐의 방류로 인해서 수량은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거대한 강물이 범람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 바닥에서 한 1m 정도 물이 차올랐습니다. 완전히 야외 공연장이 침수가 된 모습. 여기는 지금 현재 밀양강 범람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영남루 앞입니다. 거대한 물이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밀양강 용평 방향에서 엄청난 수량이 지금 밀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송림 입구입니다. 삼문동 송림 입구입니다. 불보라를 일으키고 있는 여기는 영금목 보가 있는 곳입니다. 거대한 물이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추가로 300mm가 더 온다는 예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비 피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기는 홍수경보가 발령된 밀양강변 영금목입니다.